안녕하세요. 스드메 패키지를 가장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요즘 뉴스에 많이 나오잖아요. 스드메 패키지 문제 많다고. 그 나쁜 업체를 거래하는 그 웨딩 컨설팅, 웨딩 플래너가 더 나쁩니다. 뻔히 그 업체는 그동안에 그렇게 많은 추가비를 받아 쳐 드셨을 텐데도 불구하고 지금도 그 업체를 손님 보내준다는 것은 뻔히 바가지 쓸 거 알면서 보내주는 그 컨설팅, 그 플래너가 정말 나쁜 업체라고 난 생각합니다. 내가 보여드리는 스드메 패키지 내용 잘 보세요. 정품 패키지입니다. 이렇게 구성해서 이 가격에 해줄 수 있는 업체가 있는지 잘 보세요. 이렇게 구성한 패키지는 공짜로 해준다 그래도 가시면 안 돼요. 결국은 여기 이 두 가지를 추가비 받아서 엄청 많은 이익을 볼 겁니다. 스튜디오 촬영하고 select할 때 얼마나 많은 추가비 있는지 아시죠? 이 삼 종 세트 추가비가 여기서 나오는 거죠. 아주 그 못돼 처먹으신 분들이 이쪽 업계 많아요. 그리고 뭐 여러분 직장에도 나쁜 사람들 많겠지만 이 업종은 사람들은 착한데 추가비 받아먹는 그, 하, 참 나빠요. 이렇게 웨딩드레스 만드는 사람이 웨딩드레스를 A급으로 만들어서 스드메 패키지를 이런 식으로 싸게 받습니다. 너무 심각 스드메 추가비, 극초저가 스드메 가격 정찰제 백오십구만 원. 내용을 보여드릴게요. 이런 내용으로 이런 가격에 해줄 수 있는 업체를 만나셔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너무 스드메 패키지 업체를 잘못 선택하다 보니까 내용을 알고 선택해야 되는데 내용을 모르니까 바가지 쓰고 피해보는 겁니다. 내가 올려드리는 스드메 정보가 여러분의 알뜰 결혼 준비에 큰 희망이 되고 돈을 아끼는 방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이 가격대를 이천삼십 년까지 하고 웨딩계 떠날 겁니다. 어쨌든 신상 웨딩드레스를 포함시키고 원장, 부원장 메이크업 포함시켜서 풀 패키지 결혼하는 날까지 이 가격에 해줄 수 있는 업체는 직구웨딩 라파엘밖에 없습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다른 업체를 비교하셔서 이렇게 못해주는 업체랑 계약하실 분들은 추가비를 각오하셔야 될 겁니다. 업체가 이유 없이 깎아주고 잘해줄 가능성은 없습니다. 우리처럼 이런 식으로 정찰제로 하는 업체는 거짓말을 하지 않죠. 이게 실제 중도, 어, 계약금, 중도금, 잔금, 실제 결제액이라는 거 참고하시고, 조금 더, 어, 똑같은 패키지인데, 똑같은 패키지인데 이백이십구만 원짜리 패키지가 있는데요. 왜 가격이 틀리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왜 가격이 틀리냐 하면은요. 아, 중간에 그걸 안 넣어놨네.
지금 이 두 가지 패키지의 가격 차이는 스튜디오 촬영 시간에 있어요. 팔십 분을 해주느냐 네 시간 가까이 해주느냐 가격 차이 때문에, 그 시간 차이 때문에 두, 가, 두 가지가 가격이 차이가 나는 거고요. 둘 다 신상 웨딩드레스 입혀줍니다. 둘 다 원장, 부원장, 실장, 지정 메이크업, 기초 메이크업, 색조까지 서비스 들어가고 결혼도미, 촬영도미 다 포함입니다. 요즘은 왼쪽에 있는 거는 그러니까 일오칠 패키지는 히트 상품이고요. 열 명 오면 일곱 명, 열 명 오면 세 명 선택하는 패키지고요. 이 패키지는 이천삼십 년까지 운영될 생각이고요. 그리고 이런 패키지를 계약하면 안 됩니다. 이 패키지는 악마의 편지 패키지입니다. 여러분이 선택하는 순간 추가비 바가지 쓰는 패키지. 웨딩 컨설팅, 웨딩 플래너가 이런 상품 팔 거예요. 이런 상품 팔면서 포인트 받으면 뭐 오십만 원도 깎아주고 백만 원도 깎아주고 이백만 원도 깎아주고 뭐 심지어 어떤 업체는 공짜로 해준다는데, 아이, 그런 사기꾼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어떻게 공짜로 해주고 그 업체가 우, 운영이 될까요? 강남 임대료 얼마인지 아시죠? 인건비 얼마인지 아시죠? 네이버 유튜브 광고비 얼마인지 아시죠? 근데 공짜로 해주겠다? 그 말을 신부님이 더 웃긴 거 아니에요? 그 말을 믿는. 참 신부님들 순진한 분들 많으세요. 나는 나한테 왔다가 다른 데 가서 피해본 신부도 몇 명 봤거든요. 옛날에 어떤 신부가 내가 카페에다 무슨 글을 올렸는데 나를 비양거리더라고요. 뭐라고 비양거렸냐면, 내가 무슨 우리 신부들한테 그런 어? 웨딩 마이 무슨 컨설팅 부도났으니까 조심하시고 어쩌고저쩌고 썼더니 우리가 당해서 고소하냐고 나한테 따지더라고요. 내가 그 신부 당한 거를 누군지도 모르는데 고소하다고 생각할 사람으로 보입니까? 내가 누군지 알아야 고소하다고 대놓고 얘기할 거 아니에요. 나는 몰랐는데 그 신부가 고백한 거예요. 상담받은 경험이 있대요, 나한테. 가서 피해를 봤대요. 근데 내가 그 신부 거기서 했는지 어떻게 알아요? 그죠? 여러분, 누구 말이 맞죠? 내 말이 맞겠죠? 어이가 없었더라고요. 그래서 개념 없는 그런 싸가지 없는 신부들도 많은데요. 어쨌든 난 그런 사람들 싫고요. 적어도 내 동영상을 보는 사람들은 나가 싸가지 없다 해도 돼요. 우리나라 최고로 웨딩드레스 잘 만드는 사람이 내, 내, 내 상품 이용하는 분들한테는 최고의 사람이지만 남한테 사기당한 신부한테도 내가 최고 사람 맞죠? 챙겨주려고 이렇게 지금 좋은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좋은 말로만 해도 알아들을 걸 이렇게 강하게 말하잖아요. 내가 누구한테 피해 주려고 이런 말이에요? 재능 기부하는 사람이 피해 줄 것 같습니까? 이런 패키지를 선택하라고 안내드리고 있고요. 이런 악마의 편지 같은 패키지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내가 이렇게 말을 했는데도 이 패키지 가서 계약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 사람들이 말 잘하잖아요. 깎아주겠다, 포인트 쓰면 공짜로 할 수 있다? 이거는요, 이런 패키지는 공짜로 해도요, 다시 이거 두 가지 때문에 이백만 원, 사백만 원 추가비 씁니다.
여러분 아닐 것 같죠? 지금 여러분이 웨딩 컨설팅 가서 계약해 보세요. 계약하고 결혼하는 날까지 얼마 추가비가 나오는지 두고 보세요. 여러분이 그렇게 믿고 칭찬하는 그 업체들이 돈 안 벌고 뭐 재능 봉사하는 단체인가요? 나는 재능 기부하잖아요. 솔직히 다른 데 가서 이렇게 패키지 이렇게 해달라면, 웨딩 컨설팅, 웨딩 플래너한테 이렇게 해달라면요, 신부님 가라 그럴걸요? 도저히 안 남거든요. 사백만 원짜리 오백만 원짜리를 팔아야 수수료 사십, 오십 퍼센트 가져가는데 이렇게 싼 패키지 팔면 지들이 가져갈 돈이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런 패키지는 깎아줘도 의미가 없다. 그래서 여기 신상 웨딩드레스가 포함되어 있지 않은 패키지는 문제가 심각하니까 이런 패키지 계약하지 말고요. 고급 신상 웨딩드레스를 포함시켜서 계약하셔야 되고, 중고 웨딩드레스 포함된 패키지는 공짜로 해준다 해도 가시면 안 된다는 거, 이번 스드메 패키지 추가비 뉴스를 보시는 분들 알고 계실 겁니다. 제가 너무 심각한 스드메 추가비 사백만 원 받는 거 이렇게 싸게 한다고 얘기해 주는 거고요. 성당에서 결혼하는 분들을 위한 성당 패키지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튜디오 촬영도 어, 스몰 촬영과 일반 촬영 두 가지를 준비해주고 있고요. 사진을 이렇게 많이 찍었다는 얘기고요. 여기에 보여주는 이분들 실제 신랑 신부예요. 실제 신랑 신부, 실제 신부, 실제 신부, 실제 신부, 실제 신부 맞습니다. 이분들은 김예지 신부님이라고요. 아주 저한테는 음, 도움을 많이 주신 아주 인성이 고른, 내가 김씨라는 이유로, 제가 경주김가거든요. 제가 그래도 경순왕 이십팔 대 손인데요. 추사 김정희 일가고요. 이런 자부심 때문에 양심적으로 하는 겁니다. 아마 경기도지사 김동연 씨가 제 아, 아버지 뻘 되시는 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족보상으로. 저는 이런 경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요. 적어도 대한민국에서 최고로 내놓으라는 웨딩드레스 만드는 전문가입니다. 나한테 스드메 바가지 쓴 사람은 없을 겁니다. 나랑 같이 하는 스드메 업체 중에 스튜디오 추가비 왕창 받은 업체가 있었는데요. 다 정리했고 지금 같이 하는 업체들한테는 철저하게 제가 단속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여주고 싶은 내용이 이겁니다. 이번에 웨딩드레스 추가비를 폭리취해서 문제가 많이 발생한 그 곳을 누가 갔을까요? 누가 소개했을까요? 누가 가서 신부님들이 가서 그렇게 바가지를 써서 억울해서 뉴스의 주인공이 됐을까요?
여러분들도 그럴 수 있습니다. 웨딩 컨설팅, 웨딩 플래너랑 스드메 계약하실 때는 분명히 반드시 꼭 신상 웨딩드레스가 포함된 패키지를 계약해야 된다는 거 진짜 명심하셔야 됩니다. 웨딩드레스 만드는 살아있는 전설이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참고하십시오. 재능 기부하는 내가 거짓말하진 않겠죠. 말도 제가 거칠게 하잖아요. 실제 나는 전과도 없고요. 어, 나는 그렇게 뭐 남한테 피해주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사랑꾼입니다. 여러분의 알뜰한 결혼식 비용만 받고 천사를 만들어주는, 공주를 만들어주는, 돈 없는 사람이 와서 날 우기면 봐주지만 돈 많은 사람이 와서 우기면 그 신부 내 드레스 안 입힙니다. 적어도 나는 성당도 가고 교회도 댕기고 절에도 가서 내가 만든 드레스 입고 결혼하는 신부 행복하게 해달라고 늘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감사합니다.